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세차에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밋돌세 인사드립니다. 저는 미국에 사는 본업이 따로 있는 35살 보통 아재입니다. 지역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시간을 내어 차량 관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사장 작업차가 아니고 일반 가정에서 사용됐다고는 믿을 수 없는, 그리고 12년간 한 번도 세차가 이루어지지 않은 정말 사상 최악의 파일럿을 작업해 드렸습니다. 밝은 회색의 직물 시트는 오랫동안 쌓인 때로 인해서 본래의 색을 잃은 지 오래였고, 손 닿는 모든 부분에 역겨운 때가 두껍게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아니, 어떻게 차를 이 지경이 될 정도로 사용을 했냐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제가 차주님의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으니 정확한 자초지종을 알 수 없고, 더러운 차량이 깨끗해지는 과정에서 여러분에게 즐거움이 제공되는 것이니 용기를 내어 차량을 의뢰해주신 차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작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기준에서는 실패한 작업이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재밌게 봐주시고, 차주님 반응이 있으니 끝까지 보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말라구. 아, 시트 상태가 이런데 시트 밑은 분명히 더러울 거라는 생각에 시트를 걷어내니 역시나 적시나 존 시나 시트 밑에도 상당한 양의 음식물 뽀스레기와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큰 건더기는 손으로 주워서 제거하고 청소기를 꼼꼼하게 돌렸습니다. 저번주 영상에서 작업했던 44년 된 포니악 자동차의 카펫과는 달리 혼다의 카펫은 정말 작업하기 힘든 재질입니다. 그래서 카펫 섬유에 깊숙하게 박힌 먼지를 드릴 브러쉬를 돌려서 시원하게 빼내고 청소기를 돌리는 식의 작업을 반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청소기로 바닥을 작업하는데 레일 사이사이에 음식물 쓰레기가 엄청나게 낑겨 있는 것을 보았고, 아, 이거는 뒷좌석도 시트 탈거를 안 하고는 작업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허리를 다쳐서 언니가 될 위험을 무릅쓰고 2열 좌석도 탈거하니 또 역시나 적시나 존 시나 엄청난 양의 음식물 쓰레기가 예외 없이 짱 박혀 있었습니다. 카펫이 공기 중으로 노출되자 상당한 악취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이 부분은 나중에 카펫 청소기로 시원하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헉시나 적시나 존시나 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 저뜨떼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 간단한 것이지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파이팅 넘치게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분당 땅이 그래 갖고 싶더나. 한 5만 평이면 되나? 좋아요가 그래 갖고 싶더나. 좋아요 한 방이면 되나?
좋아요 한 방도 큰 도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주님은 긴 학업의 터널을 뚫고 이제 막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된 분으로 그간 와이프가 일하면서 가족을 부양하고 애기 4명을 키웠습니다. 남편이 residency 과정을 동부 버지니아주에서 했기 때문에 그 물가 비싼 동부에서 애기 4명을 키우면서도 일도 하고 남편도 조력했습니다. 이 차량은 그 부부의 12년이 넘는 길고 긴 학업의 터널을 함께 뚫고 온 고마운 차량으로 얼마 전 의사 일을 시작하고 그간 삶을 돌아보던 중에 차가 너무너무 더러워서 차주님 혼자서 DIY로 클리닝을 해봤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차주님 말대로 불에 태워버릴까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했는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에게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흔히 더러워서 죽어가는 차를 살리는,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라는 정신으로 차를 대한다면 이제 이 차주님은 응급실에 생사를 넘나드는 절박한 사람의 생명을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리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해드린 이 작업이 차주님이 사람 살리는 데만 집중할 수 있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10대1로 남희석한 APC 클리너와 4대1로 남희석한 실내 사용이 가능한 degreaser를 시원하게 뿌려준 다음에 하얀색 부드러운 드릴 브러쉬로 꼼꼼하게 돌려서 클리너가 빵구다이 섬유 사이사이에 흥건하고 촉촉하게 스며들도록 도와줍니다. 그런 다음 카펫 청소기에 뜨거운 물을 분사시킴과 동시에 강력한 흡입력으로 오염수를 시원하게 뽑아줍니다. 이때 청소기에 올라오는 물이 하리수가 될 때까지, 아리수가 될 때까지 시원하게 뽑아주면 NO! 꼬질꼬질했던 빵구다이가 산뜻하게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아니 이거는 가다 작업차도 아니고 그냥 가정용 dropship으로 사용된 차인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작업차 같으면은 작업하다 묻은 기름때나 손때가 손 닿는 데에 오랜 시간 반복적으로 쌓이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가족 수송 차량이 이러니 정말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기름때는 사실 degreaser 좋은 게 있기는 한데 그게 유해하지 않다고는 하지만 아기들이 타는 차량에 쓰기 살짝 조심스러워서 그냥 실내 사용이 가능한 degreaser나 APC 클리너와 스테인 리무버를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하고 최대한 서텐기를 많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의 차주님은 이제 막 의사 자격증을 따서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미국 의료시설이 여러분들께서 매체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미국 의료시설은 개발도상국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미국 의료시설이 개발도상국 수준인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만 그중 한 가지를 뽑자면은 인구당 의사 수가 현저하게 적기 때문입니다. 의사 수가 적은 이유 또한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의사가 되는 과정이 말도 안 되게 오래 걸리고 힘들다는 겁니다. 미국에는 이제 pre-med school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일반 대학생들처럼 4년제 대학 과정을 졸업해야 되는데 아무 전공이나 졸업하는 게 아니고 이공계 전공 중에서도 화학과, 생물학과, 물리학과 같은 의과 전공과는 어떻게든 관련된 전공으로 대학 과정 4년을 마쳐야 됩니다. 이게 힘든 게 만약에 3학년 때까지 경영학과 다니다가 내가 의사 되겠다 마음먹으면은 또 2년, 3년 다시 전공 과정을 수료해야 됩니다. 그렇게도 휴학 없이 4년을 쭉쭉 해가지고 대학을 졸업받다 칩시다. 그러면은 또 의과대학을 4년 동안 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residency, chief residency 뭐 이런 과정을 4년 동안 합니다. 그렇게 휴학 없이 실패 없이 한 큐에 몰아서 끝내도 12년이 걸립니다. 보통의 학생들은 휴학을 하고 일을 하면서 학비를 충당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14년 이상이 걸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게 14년을 견뎌서 의사가 됐다면은 현실에 부딪힙니다. 한화로 5억 상당의 빚을 떠안고 의사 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14년 이상의 긴 학업 이수 과정에서 함께 공부해왔던 동료들이 때려치우고 중도에 어디 좋은 데 취직해서 몇 억씩 땡긴다는 소리를 여기저기서 들으면은 솔직히 완주하기가 상당히 힘들고, 부잣집 애들이야 부모들 지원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현실적인 돈 문제 등으로 인해서 낙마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말 그대로 수요와 공급입니다. 70년대 후반에 미국 정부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 미국 정부 조사 결과는 내과 의사 수가 필요 이상으로 많다고 판단되어서 80년대부터 2005년까지 내과 의사 과정 정원수를 상당히 줄였습니다. 그 판단으로 인해서 현재 미국 인구당 할당되는 내과 의사 수가 말도 안 되게 부족하게 된 것입니다. 또 미국의 residency나 인턴 이수 과정은 병원 예산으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정부 지원금, 정부에서 용돈을 타서 운영하는 것인데 1997년에 정부가 residency 이수 과정 지원 예산을 엄청나게 줄였습니다. 그 때문에 병원에서 실습 인원을 현저하게 적게 제한하고 그것은 배출되는 의사의 수를 감소하게 한 또 다른 이유가 된 것입니다. 진료 가능한 의사 수가 환자 수보다 훨씬 적고 그 때문에 당연히 진료비가 비싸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opportunity cost, 즉 기회비용입니다. 14년 가까이 공부를 하고 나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대가리도 벗겨지고 놀지도 못하고 연애도 제대로 못하고 내 청춘이 날아갔는데 또 빚이 또 5억 가까이 있네. 그러면은 10중 8구는 본전을 시원하게 땡길 수 있는 진료 과목을 택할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많은 의사들이 굉장히 세부적인 질병 또는 굉장히 세부적인 신체 부위만 전문적으로 파서 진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내가 조기축구에 공 차다가 발바닥이 아프다. 그러면은 그날 바로 정형외과에 가가지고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 MRI 찍고 바로 그날 결과가 어땠는지 설명해주고 위층에 있는 물리치료실에 가가지고 족발에 전기 물리치료 스펀지 찌릿찌릿하게 땡기고 빨간 불로 찜질 한번 해주고 바르는 파스 처방전 들고 약국 가서 약 처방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하루 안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미국은 일단 내가 발바닥이 아프다. 그러면 일단 종합병원을 갑니다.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그 다음에 며칠 후에 결과를 보러 다시 예약을 잡습니다. 그래서 예약 날짜에 다시 가가지고 종합병원 의사 소견을 듣는데 그 양반은 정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니까 괜히 오진하면 소송당할까봐 지가 아는 정형외과 전문의를 추천서를 줍니다. 그러면 바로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갈 수가 있느냐? 안 됩니다. 한 달 정도 또 걸립니다. 그러면은 추천받은 정형외과 의사를 찾아갑니다. 한 달 후에. 그러면 MRI부터 찍자고 합니다. 근데 MRI 전문의를 또 추천해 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가가지고 MRI 전문의가 MRI를 찍습니다. 그러면 또 졸라게 비쌉니다. 그 다음 주에 정형외과 의사한테 결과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정형외과 의사가 발바닥에 무슨 이상이 있는 것 같다고 발만 전문적으로 진료하는 의사를 또 추천합니다. 아니 씨,
그렇게 또 한 달 기다려서 발 전문의를 찾아갔는데
이건 아무래도 물리치료를 해야 할 것 같다면서 천문학적인 진료비를 요구합니다. 자, 이게 바로 미국에서 아프면은 아픈 부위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답답하고 화딱지 나서 화병으로 죽거나 한 달 후에 병원비 고지서가 날라오면 천문학적인 병원비를 보고 그때 죽거나 그 둘 중 하나가 된다는 그런 농담이 있는 겁니다. 그 희소성 때문에 내과 의사들이나 이런 종합적인 의사 선생님들보다 돈을 더 잘 버는 겁니다. 안 그래도 의사 수가 적은데 종합병원이나 종합적인 진찰을 하는 내과 의사가 배출되는 것이 아니고 전부 다 세부적으로 빠지니까 환자들은 가벼운 병으로 내과 의사에게 진찰받고 약만 타면 되는 거를 괜히 오진했다가 뭔 일 일어나서 소송당하는 꼬롬한 상황을 간면에 방지하기 위해서 폭탄 돌리기처럼 계속 뺑뺑이를 돌리게 되는 것이고, 그 때문에 환자들의 비용과 시간은 더 들 뿐만 아니라 피부로 느끼는 의사의 수가 더 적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흔히 사람들이 희귀병에 걸리면 미국으로 가라는 이유가 바로 특화된 의사들이 전문적으로 한 종목만 깊게 파기 때문이고, 또 그 때문에 진료비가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상황들은 미국에서 의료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드는 수많은 이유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만, 여러분들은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한국에 비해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모카라떼 나오셨습니다. 문짝에도 엄청나게 심각한 때가 오랜 시간 방치된 상태였습니다. 사실 제가 서템기로 강도 높게 조지고는 있는데 혹시나 여러분들 댁에서 서템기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뭐 이런 직물 내장재를 작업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이 천장 재질과 문짝에는 이런 직물 바로 안쪽에 아주 얇게 접착제가 발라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고온 고압의 서템기로 심하게 조지면은 이 접착제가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차량을 작업해왔기 때문에 딱 이 강도로 작업하면은 사이즈가 맞겠다, 아니면은 이 정도 강도로 작업하면 잣될 수가 있구나, 그는 딱 감이 옵니다. 그래서 괜히 저 따라 하시다가 피보시지 마시고, 가장 안전한 방법은 APC 클리너 분사하고 microfiber 타월로 반복적으로 문대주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차를 타고 내릴 때 밟게 되는 문지방도 예외 없이 꼬름한 상태였고, 매직 블럭과 서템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묵은 때를 제거했습니다. 이런 문지방에는 미세한 스크래치가 상당히 많고 그 스크래치에 때가 낑겨서 플라스틱과 거의 일체화되기 때문에 최대한 거품을 많이 내어주겠습니다. 거품이 미세한 스크래치 사이사이에 스며들어서 때를 벗겨내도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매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트에도 기름때가 오랫동안 쌓여 있었습니다. 일단 실내 사용이 가능한 degreaser를 골고루 분사하고 유분이 더 잘 분해되도록 뜨거운 물을 분사했습니다. 그런 다음 드립 브러쉬로 최대한 거품을 많이 내주면서 놀려줍니다. 거품이 중요한 이유는 섬유 사이사이에 낑겨있던 흙먼지를 표면 위로 들어 올려주기 때문에 거품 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 카펫 청소기로 반복해서 작업을 해줍니다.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청소 영상을 나레이션 없이 실제 속도와 실제 소리로 편안하게 틀어놓고 릴렉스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ASMR 채널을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밋돌세 개인 채널 밋돌세 월드에 가시면 먹방, 노래, 성대모사, 밋돌세의 라이브 소통 방송을 즐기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말래기! 오늘 작업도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열심히 때를 벗기려고 작업하다 보니 주말이 다 갔습니다. 사실 오늘 작업은 제 기준으로는 거의 실패에 가깝습니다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시원함을 느끼셨길 바랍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소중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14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공부해온 차주님과 그런 차주님을 믿고 뒷바라지하고 아이 4명을 혼자 키운 와이프분, 또 그 세월을 함께 고군분투한 이 차량이 밋돌세의 작업으로 어떻게 변했을지 이제 결과 보시겠습니다.
He can come and check it out too. Yeah. <laughs>
Come look. Oh my gosh. Oh my gosh. Wow, it looks brand new. That's incredible. That's incredible.
How's it going?
Good, how are you?
Come look, Cameron. Come look, Cameron.
I was just gonna light it on fire the other day.
<laughs>
I know, it's crazy.
That's what I was gonna do.
You know, I'm not gonna lie. While I was working, probably that's the better idea.
Holy
<laughs> Probably that's the better idea.
that is holy crap.
<laughs>
That's what we thought.
That is amazing.
We're like, there's no coming back from this car. But it looks amazing. Holy cow.
Yeah.
Gonna lie, while I was working, probably that's the better idea.
Holy crap.
<laughs>
Wow.
You probably should have just lit it on fire. <laughs>
I mean, honestly, in the video, I was gonna say actually I failed.
Uh-huh.
<laughs>
<laughs>
Or I quit. I'm done.
I mean, I'm not gonna quit. I'm gonna do my best what I can do,
Yeah.
Yeah.
but I don't take this as success in my book.
Oh, I'm okay with
Mm-hmm.
Yeah, are you okay with it?
that. <laughs> I've tried to do it myself, and one day I just spent like 12 hours. I'm like, this is
<laughs> It
Yeah.
a lot of bad words came out of my mouth
looks so.
<laughs> Yeah.
too. I just said, I'm done. I don't know how on earth you made it this clean.
I know, this is incredible. I know, this is incredible.
Made it this clean.
I'm glad that you remember, because most of people don't really remember how it was.
No.
Oh my gosh. We knew our car was disgusting.
So
Like we were kind of like, there's no coming back from this.
<laughs>
Like <laughs> we have 4 kids.
Okay.
We've had it for 12 years.
Uh-huh.
And I was like,
when we first got this car, it couldn't have been like 2 weeks before our brand new baby puked all over it.
Uh-huh.
We're
yeah,
Oh.
like, this is the beginning of the end for this car.
yeah, yeah. This is amazing.
I mean, it's traveled all across the country.
<laughs>
It's done probably 50 road trips
Yeah.
Yeah, it's been well used.
with four kids, and they
Wow. And then in Korea, cars are spotless. So that's why I start to do this, because you got to understand, you know, what American people go through, you know, in a life.
They're like, what?
That's why, you know, car.
just think we're the worst people in the worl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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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isgusting.
That's the thing.
<laughs> I'm just kidding.
Like, no, yeah, because like I went to a humanitarian trip to Haiti, and the kids don't have shoes, like good shoes, right?
Yeah.
Koreans have like probably 5 pairs, 6 pairs of nice shoes, right?
Yeah.
Haitian would see Korean shoes, they cannot understand why don't you take care of your shoes? You know,
Yeah.
Yeah.
it's kind of the same thing.
No, I totally get it.
You know, car different concept.
Yeah.
So
Right.
Yeah.
Right.
Looking at this, like chemicals are gonna.
<laughs>
just hold your breath though.
Wear a mask.
It's pretty.
Oh, oh, that's so gross.
It smells
Oh, that's so gross.
really bad. So just
I'll take your word for it.
No.
yeah, working or
Yeah. Well, I'm at home and he works.
Well,
okay. What do you do for?
I'm a doctor, so I work in the emergency room.
Oh, oh wow.
He just got out of residency in school, so I've essentially been a single mother for,
So this car got us, yeah. Yeah, this car got us through all of medical school, all of like my whole training, and then we were really about to light it on fire and buy a new car.
Uh-huh. Oh wow.
<laughs>
I know the medical school things are very long and hard, but also as you support, you
Yeah.
yeah, it's rough.
know,
And she worked while I was in medical school too.
yeah,
Yeah.
So she worked.
I worked for his whole training and whole medical school, and then we had four kids.
yeah.
We started the beginning of training. We had four kids.
Wow.
So
We bought this car right before I went to medical school.
it's our baby.
Yeah, it's been yeah, it's a big commitment, and I'm glad that you went through, and you know what I mean. So yeah, that's great. That's great. My wife a health condition where we had to go ER and things like that.
Yeah.
Like, you know, I get frustrated sometimes, you know, like, ah, but why can't they, you know, fix it right away?
Yeah.
But then when you have desperate situation, the only hope is on your hands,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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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at's the thing is like people don't know we're there for the emergencies. If we can fix or find what we can, that's great, but we're not set up to really find the random stuff.
Yeah.
We're just there to make sure you save their life.
Make sure they don't die.
Exactly, exactly.
And when something needs to be done around right away, get it done. It can be frustrating, but yeah.
Yeah, yeah. That'll be really.
Yeah. Well, seriously, thank you. This is absolutely, I
Yeah, <laughs> no.
We appreciate it.
know that you don't think this is great, but this is,
You have no idea how much we appreciate it.
Yeah, I'm glad
<laughs>
we have, you
that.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저띠떼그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